도와줘. 아, 나 진짜 형 죽겠어. 나 게임하다가 진짜 죽을 것 같아요. 아, 저는 게임만 해야 되는 사람인데 게임 지금 못하겠어요. 아, 이렇다고 내가 다른 거 게임할 수 없잖아. 다른 게임 잘 못한다고. 사람들 안 본다고요. 나 피파 해야 된다고요. 아직도 이적시장 수수료 안 챙기는 사람 있나요? 쿠폰 비용 없이 무조건 900원 되나. 구글에 soccer.com 입력 후 쿠폰 입력과 BJ 방배우까지 무조건 여기야. 야, 챔스 3000점이 게임이 이렇게 안 잡혀? 와! 와, 씨! 와, 이게 나가? 아, 씨. 지덴! 제가 패스 줄 것만 딱 contact만 잘해주면은 이게 공격이 스르륵 열릴 수밖에 없단 말이야. 아유, 지덴! 아, 아사르! 오랜만에 second ball 좀 맛있네. 그렇지! 솔로 플레이! 섹시두! 가자, 썬더두! 아! 아니, 이게, 아니, 야, 슛을 했는데 왜 한 번 더 치냐? 이거거든. 아, 패스 quality 좋다. 역시 교수님. <laughs> 이런 거. 스루패스 한 방이잖아. 반대 열렸네요. ZA! 마무리. 아, 까비. 딱 요거거든. 빵! 더니 그렇죠. 중거리각까지 깔끔하게. 날강도. 어! 아니, 이거 헤딩을 왜 이렇게 하지?
어? 아니 이게 왼발로 찰각이 저따구로 차네 이거. 아니 얘 진짜 왜 이래 이거. 아니 여러분들 이거 뭐예요? 그렇지 교수님. 와, CC 크로스 진짜 좋다. 와, 이게 알 먹어? 와, 이게 알 빠져? 진짜 성나가네. 아니 키가 너무 안 눌려. 키보드가 고장난 것 같아. 삭. 가자. 그렇지. 톡. 톡스. 이거야. 공격 템포가 빠르니까 선수 하나만 제끼면은 바로 그냥 공격기에 나오는 거야. 태클을 누르면 이게 아다리가 나오는 것 같은데. 삭. 톡스. 어? 아니 뭐야 이건. 아 뭐야! 말 안 되잖아 진짜 개쓰레 같은 게임아. 아래 뛰게 해주고 뒤에 주고 아래 주고 호날두 뛰고 다시 주고 호날두 뛰고 따세이. 포톱이 그냥 박스 안에 딱딱딱딱 계단식으로 있으니까 난 계단식 심리전만 해주면 돼. 칼날부리. 오 뭐야. 오 뭐야 이거. 이게 개 억까 아니야? 전광판 불가한데요. 미션이라도 주세요. 불가한 미션인데. 아 이건 좀. 어? 나 진짜.
패드들은 그냥 사선 달리기만 해도 수비수 벗겨지는데. 씨브레 것. 아니 드리블 볼터치가 너무 그지 같아. 이거 봐. 아니 씨발 지단 드리블이 있다고 하면 이거 어떡하냐? 아니 차이가 너무 심해. 미쳐버리겠네. 키보드 버립시다 여러분들. 저 이제 키보드 1등 안 할래요. 드리블 볼컨 135, 136인데 저 볼터치가 말이 되나요? 똑같은 스탯인데 컨트롤러에 따라 드리블이 저렇게 바뀐다고? 아니 장난아냐. 개느려 이거 봐. 패드 껴보고 드리블 테스트한다. <laughs> 아씨. 와, 씨발 이 차이 실화냐 진짜로? 아니 터치를 한두 번씩 더 가져가네. 아 그러니까 이렇게 게임 좀 이렇게 좀 내지 마요 진짜로. 아 나 진짜 돌아버리겠어. 그러니까 키보드가 불리한 건 맞는데요. 아 씨발 키보드도 드리블은 되게 해야 될 거 아니냐. 아 드리블을 해야 플레이가 될 거 아니야. 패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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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스. 씨발 뭐 볼돌만 할 거예요 하루 종일? 예? 재밌는 게임 만들겠다면서. 재밌는 게임 만드는 게 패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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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돌이에요? 아니 내 아이콘 지단 은카가 드리블이 썩창이에요 형님. 아니면 키라도 좀 덜 씹히게 해주든가. 진짜 열받아 뒤지겠네 진짜. 우환이 형 제발 봐줘요. 제발 봐주세요. 진짜 제가 큰 거 바라는 거 아니고요. 패드가 더 유리한 거 인정이에요. 진짜로 난 프로게이머들 존경해. 이 실력 차이 이겨내는 거 나 진짜 응원하거든. 일반 유저들은요 그렇게 못해. 나도 지금 드리블이 개 썩은 내가 나요. 내 드리블을 보면 내가 답답해서 못하겠다니까? 아니 패드만 되는 게 너무 많아. 힐투볼로 왜 패드만 방향 정하고 키보드는 못 정해 왜? 패드 그 방향 정하는 걸 없애라고요. 그럼 키보드도 뭘 만들어주든가. 게임 자체를 드리블을 좀 좋게 하면 되잖아. 지금 수비만 상향되고 공격이 상향을 하나도 안 먹으니까 드리블을 하면 다 쳐뺏기잖아요. 그냥 패드를 그냥 사선 들어와서 태클 하면 그냥 아무것도 못하잖아. 그 다음에 이게 그게 문제. 힐투볼을 뭐 시프트로 바꾼 거 오케이 오케이 인정할게요. 아니 내가 안 쓴 개인기가 나간다니까? 개인기 중립이고 뭐고 그냥 개인기 on off를 해달라고. 안 쓰는 게 자꾸 나가는데 어떡함? 아니 힐 플릭 쓰면 사포 나가고 heel to ball로 쓰면 갑자기 레인보우 샤베트인가요? 그 뭔가 이게 뭐 볼 올려가지고 뒤로 보내는 거하고 왜 또 그 쓰레기 같은 개인기랑 엮어놔가지고 나가도 뺏기는 나가는 개인기를 해놨냐고. 그냥 그럴 거면 내가 안 쓰고 싶은 개인기는 off를 해달라고요. 그럼 개인기 씹혀서 안 나가도 내가 커버를 할 수가 있잖아. 이상한 거 나가는데 그걸 내가 어떻게 해. 전 메타처럼 차라리 패드 드리블 하면 키보드 다 뚫리고 패드 다 뚫리고 키보드를 드리블 쳐도 패드가 다 뚫리고. 근데 지금 패드는 드리블이 딱딱딱 되는데 키보드는 이게 도는데 하루 종일 걸려요. 전 메타 때 진짜 재밌었다니까? 드리블은 죽고 개인기는 잘 통하는데 잘 통하면 뭐해. 개인기가 안 나가는데. 도와줘. 아 나 진짜 형 죽겠어. 나 게임하다가 진짜 죽을 것 같아 형.
아, 저는 게임만 해야 되는 사람인데 게임 지금 못하겠어요. 아, 이렇다고 내가 다른 거 게임할 수 없잖아. 다른 게임 잘 못한다고. 사람들 안 본다고요. 나 피파 해야 된다고요.